네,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고 있어요. GPU가 없어가지고. 그렇죠. 네. 그래서 트레인을 했고 어, 잠깐 멈췄다가 요거를 1로 바꿔서 다시 실행을 했습니다. 영상이 어차피 여기서 좀이따가 10번 돌린 거 보여 드릴 거예요. 5번씩 돌린 거. 그래서 영상을 빨리 진행해야 되니까 우리가 그다음에 우리가 어요 그래프를 한번 그려 볼게요. 어 큐러스는 히스토리에 히스토리. 어 큐러스 y 가 들어갈 거고 밸리데이션 어 큐러스에는 히스토리에 히스토리 Validation Accuracy가 들어갈 겁니다. Loss에는 h i s t o r y 의 History에 Loss가 들어가고, Validation Loss에는 h i s t o r y 의 History, Validation Loss가 들어가게 될 겁니다. Epoch는 Range, Epoch 1번부터니까, ACC가 1부터, 지금은 1이라서 한 칸밖에 안 나오겠지만, 배도로. 여러분들이 5단위로 돌렸을 때를 위해서 p l t figure 피겨, e s i z e 는한6 10 정도 XG에는 피 e 에 Add, s u b p l a t 추가해서 두 2개의 하나하나 그래서 c l a t 을 그릴 거예요. XG에는 s 스를 먼저 그려볼게요. Blue, Blue, 레이블은 트레이닝 로스 플러스 하나 더 그릴게요. 에포케즈는 밸리데이션 로스 이거는 블루 라인으로 레이블은 밸리데이션 로스. 맥시스는 set y 리미트를 걸어볼게요. 0부터 맥스 올림을 할 거예요. 맥스에 max 맥스, loss에서의 max를 가거나, validation loss의 max를 가거나. 그래서 여기까지. 걸어두고, as set title은 training a n validation loss. font size는 한 12로 둘까요? 저는 set x label은 epochs고, font size는 한10 정도로. set y label은 loss. font size는 한10 정도로. 두겠습니다. x i 는필기에서 add subplot. 요게 하나의 두 번째 거. 다시. 플러스을 그릴 거고요. f o p u s 에 이번에는 a c c u r a c 를 두겠습니다. 별로. 그걸로 레이블은 트레 a n 어큐 g o u 다시 플러스를 그려서 에포크즈의 v 리데이션어 t i o n 블루 라인이고 레이블은 v 리데이션어큐 i o n 그 다음에 Set Y-Limit Y-Limit를 걸어줄게요 그래서 0에서 똑같이 max의 sale, max의 max accuracy, max의 validation accuracy 그 중에서 큰 걸로 걸어라. set title을 training and validation accuracy. font size는 똑같이 12, set xlabel, 맞지 epochs font-size는 10, xy-label은 g c u r a c 걸어두고 font-size도 10 이것도 마찬가지로 범위를 설치하고 그러면 지금은 한, 칸 바지, 한 칸까지밖에 안 나와요 그렇죠? 심지어 같은 숫자 여기서 0.53, 0.57 거의 같은 숫자가 나와 가지고 잘 보이지도 않네요 이렇게 그릴 수 있고 이게 우리가 한 칸이라서 그렇고 여러 개의 칸을 하면 여러분들 잘 보일 거예요. 네. 자 그리고 이제 fine tuning을 해볼게요. feature extractor l a y e r 에 trainable은 true로 주고 이번에 다시 모델에 compile 옵티마이저에는 케라스의 옵티마이저들의 데이다. 러닝 레이트는 베이스 러닝 레이트를 식으로 나눈 것만큼 갈 거고요. 로스에는 엔서플로우의 케라스의 로스들 중에 카테고리컬 크로스 엔트로피를 두겠습니다. 그럼. 오지트는 true. 매트릭스는 똑같이 p 어, c c u r c 라고두겠습어요 모델의 s 머리를 한번 볼까요? 그러면 이번에는 트레이너블이 굉장히 높게 잘 나온 것을 볼수 있습니다. 다음에 다시 fine tune e p o 는 이번에도 1로 할게요. 여러분들은 5로 해보세요. 이 스토리의 find은 모델의 fit, trainData epochs는 InitialEpoch와 FineTuneEpoch를 합친 것만큼 InitialEpoch는 InitialEpoch 그대로 두고 StepsPerEpoch는 똑같이 steps per epoch 라고 해놨고 validation data에는 validation data를 똑같이 넣어줍니다. So, fitting. Fine tune을 두 번째 fitting, fine tune으로 해볼게요. 우리가 그동안 똑같이 이거 학습이 되는 동안 history에 history 히스토리. Accuracy랑 History의, History Fine의 History에서 똑같이 Accuracy를 가져오고 Validation Accuracy는 History의 History Validation Accuracy의 History Fine의 History는 validation, accuracy. 똑같이 한번 다시 가져옵니다. loss에서는 h i s t o r y 의 history, accuracy를 가져올 거고요. history, fine에 history는 똑같이, yeah, accuracy가 아니죠. loss를 가져올 거고, history에 여기서도 loss를 가져올 겁니다. v 리데이션로스에는히스토리 o r y 의 History, v a l i 를 가지고 오고, 다시 히스토리 o r y 의 Fine, 된히스토리에서는 v 리데이션로스를 가져오겠습니다. 그림을 그려서 b l t 의 비결을 그려주고, Big Size는 8,8로, 이번엔 좀 작게 만들어 X 시즈는피그의 Add Sub Plus. 그래서 두개하나의 하나. 플러스를 을 a c c 를 한번 걸고, 레이블은 Training a c c u r a x p l 의 Validation a c c u 를또 걸고, 레이블은 Validation a c c u r y Set Y림을 똑같이 걸 거예요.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미니멈으로 갈게요. 길티의 y 리밋을 걸고, 그리고 최 값은 1을 걸어서, 최대로 1이 되게 하겠습니다. ax의 플러스에, 이니셜 에포크, 이니셜 에포크를 하고, ax의 get y 리밋. m i 을 해서, 일자의 초록색, 선을 만들어보고요. 레이블은 start, find, tuning 이라고 레이블을 하나 만들어 둡니다. x의 set, title은 training, validation, accuracy. 이거의 f 트사이즈는12 정도로 두고요. ax의 set, xlabel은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이랑 합쳐가지고, x에 set y 레이블 e l 은 accuracy가 어, 되겠죠. font size는 10. x에 다시 두 번째 피격. add subplot. 행두개의열하나의두 번째 x에 plot을 그릴 거예요. loss로 그리겠습니다. l a b 은 training t r 이닝 로스, n g x 에 플러스 하나 더그릴거예요 v 리데이션 로스 레이블은 v 리데이션 로스, i o n l s x 의 s e 에 y limit을 다시 한번 그릴건데 똑같이 와이번에로스니까 여기는 0부터 max ax의 get y limit을 max를 걸고 이렇게 만들고 x의 플라 똑같이 그릴 거예요. initial epoch. initial epoch. 라인 하나 그릴 거예요. ax의 get y limit. 세로로 된 라인 하나 그리고 label은 define tuning. 그리고 걸어두겠습니다. 타이틀을 만들 거예요. 타이틀은 training and validation. loss, font size가 12 정도 될 거고요. x에 set x label, 이번에는 label 넣을 거예요. e p o c u s font size는 10. x에 set y label, loss는 font size는 10. x에 legend, 이 s b l e g e n 하나, 범리안 만들었었네요. 이렇게 만들어 두겠습니다. 그리고 요 1시간이, 1시간이나 우선 기다려야겠네. 요 네. 무려 약 1시간 반 정도 걸려서 파인 튜닝이 끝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그림을 그려보면, 그림이 굉장히 안 좋게 나와 있지만, 그쵸? 성능이 약 70%, 그쵸? 78%, 80%까지 끌어올려진 걸볼수 있어요. 여러분들은 실습할 때서는한 다섯 번씩 돌려서 86% 가까이 성능을 끌어올려 보세요. 자, 이제, 이제서야 이제 진짜로 우리가 해야 할 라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진짜예요. 익스플레이너, 설명자, 라임 이미지, 라임 이미지 익스플레이너를 호출합니다. 생성을 해고, 인덱스 2 0 번을 한번 볼게요. Explain, explanation, explanation. 설명. Explainer, 설명가에게 설명해줘라. 을 Explain, 인스턴스를 설명해달라. 이미지 배치, 아까 배치 하나 가져온 거에서 IDX를 설명해달라. 모델의 predict, 이걸 predict 할 거고, sample 다섯 개넘 샘플즈는 100개, 1000개로 할까요? 그래서 실행 탐 레이블즈입니다. 그러면 쭉 1000번을 실행을 해보면서 프리딕션을 해보면서 어떻게 예측이 되는지를 한번 보고 있는 거예요. 즉 설명가가 어떻게 예측되는지를 한번 살펴보고 있는 거예요. 쭉, 1000번을 실행을 하고, 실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일종의 테스트를 하는 거죠. 테스트가 끝나고 나면, 자, 클래스 네임을 한번 볼게요. 우리가 0번, 1번으로 오니까 30. 클래스 네임이 지금 우리는 가지이 없어서, 클래스 네임을 먼저 만들겠습니다. 데이터에, 클래스 인덱스. 어 요걸 먼저 보여드릴까요 헷갈리니까 왜 하는지 모르니까 요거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0 1 2 3 4 5 6 7 8 9즉 클래스가 몇 번인지 우리는 아웃풋의 숫자로만 나와 있으니까 정확히는 아규먼트로만 나와 있으니까 그래서 이거를 지금 요 데이터에서 0번은 에어플레인 1번은 오토모빌 2번은 버드 3번은 캣 으로 이제 리스트를 만들려는 것이 목적입니다. 에어의 에어 1번 즉 뒤에 걸로 솔팅을 해라. 클래스 네임즈 mp 배열 키의 타이틀 또키 밸류 인 클래스 네임즈 클래스 네임즈 이렇게 보면 자 이렇게 깔끔하게 에어플레이부터 트럭까지 나와있죠. 자, 그 다음에 한번 볼게요. 예를 들어서 레이블 어, 배치의 idx를 보면 이렇게 나와요. 이게 뭐 이야기냐면 1 2, 0, 1, 2, 3, 4, 5, 5번에 되어 있잖아요. 이거의 인덱스는 mp, arg, max 이거는 5번, 즉 0, 1, 2, 3, 4, 5케 k 멍멍이 그림이란 이야기예요. 지금 인덱스에 그래서 그림을 그려볼게요. 피그, B L T 거의 끝났습니다. 이제 우리가 여기서 보면 돼요. 미디어. pig 픽 사이즈는 한6 6으로 할까요? 6 x 6을 만들고, 픽 d 서 에드 서브 플라 그래서 템프 마스크. Explanation 에서 get 이미지와 그리고 마스크 굉장히 직관적으로 만들어 놨죠. 이 친구들이 2016년도에 이스플레네이션 에탑 레이블즈를 가지고 와서 포지티브 l 니저 긍정적 그 예측할 을때 긍정적인 걸로 판단된 것만 가지고 와다 보여 주겠다. 넘버 피처즈는 다섯 개 아이르 레스트 불필요한 건 지워달라라고 하고 ax의 이미지 쇼 여기서 아까 우리가 넣어놨었던 마우, 바우, 마크 바운더리즈의 힘을 이때 빌리면 됩니다 캠프 이로 나누고 플러스 0.5. 넣고 마스크를 씌우고 그래 이미지를 뿌린 다음에 그 다음에 t 그의 supertitle t-test 우리가 지금 이게 v 리데이션 데이터에서 가져왔으니까 테스트 이미지죠 테스트 이미지 a g e example idx font-size 20 정도로 하고 AX의 setTight, FL, label은, classNames의 mpArgMax, labelBatchIDX. fontSize는 한 16으로, AXGrid는, 언제나처럼, f u l s e 넣으면, 와, 멍멍이 사진이었고, 그쵸? 개 사진이었고 우리 이 인셉션 V3가 이렇게 살펴봤죠. 이렇게 살펴보고 개라고 예측을 한 겁니다. 신기하죠? 어떻게 어디를 봤는지를 알았기 때문에 아, 이 데이터는 좀 의미가 있구나. 즉, 정상적으로 예측을 한 거다. 라고 볼수 있습니다. 이번에 10번을 한번 볼게요. 똑같이 10번을 익스플레이너의 설명가에게 한번 얘기를 해달라, 한번 살펴봐달라라고 물어봤고, 굉장히 재밌어요. 하이라이트입니다. 이번 우리 특강에. 이제 우리는 이 결과를 통해서 이제 컨볼루션 레이어들이 보, 추출했었던 특징들을 실제로 컨볼러 레이어가 생긴 것뿐만 아니라 어딜 보는지 알수 있어요. 새는 분명 여기에만 새가 있을 건데 배경도 다 같이 보고 있네요. 그렇죠. 새의 배경도 중요하게 얘가 보고 있었다라는 걸 우리가 알수 있습니다. 다른 것, 다른 형태로도 한번 볼까요? 퍼지티버니를 벌스로 놓으면 이런 식으로 자, 연두색은 의미가 있고, 즉 버드로 예측할 때의 긍정적인 효과를 보여준 거고, 빨간색은 부정적인 효과를 보여준 곳을 보입니다. 굉장히 재밌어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우리는 어디를 보고서 버드라고 예측했는지 알려줄 수 있, 설명할 수 있습니다. 즉, e x p l a i n a b l e 할수 있습니다. Explanation을 했어요. 인터프리터블은 아니에요. 어떤 노드가 작용하는지는 우리는 알수 없으니까. 그래서 설명 가능한 상태를 만들었다. 이렇게 설명 가능한 상태를 통해서 우리가 CNN의 분류 과정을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었다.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준비, 우리가 이 강의에서 배우고자 했었던 설명 기초부터 시작하는 설명 가능한 AI의 핵심을 마지막에 봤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CNN부터 차근차근 이미지 분류라는 게 무엇인지 쭉 끌어올려서 마지막에 라임을 통해서 이미지의 어떤 파트를 보고 예측했는지 이 그림처럼 만들어냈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